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바로 마법사, 쌍마법사, 무한마법사를 진행할 예정입니다. 자, 반사경에 이은 이제 얼음마법사와 마법사를 사용하는 이 덱, 과연 마법사가 얼마나 많이 만들어질 수 있을 것인지, 무한마법사가 생성이 될 것인지, triple, quadra 과연 가능할지 오늘 그것을 중점으로 좀 보면 되겠죠. 자, 일단은 바바리안이 있고요. 바바리안을 기점으로 해서 뒤에 있는 마법사, 그러니까 뭐 자이언트를 몸빵으로 세우고 바바리안을 뭐 약간 중간에 막아주면서 뒤쪽에서 마법사가 공격을 하게 해야 되는데, 뭐 발키리아 같은 유닛에 마법사와 얼음 마법사가 잘리면 안 되겠죠. 자, 일단은 지금 방어를 할 수 있는 그 얼음 마법사 대포가 두 개 다 있기 때문에 엘릭서 좀 빨리 짓겠습니다. 오, 지금 제가 군대라고 얘기하는 이유가 바바리안, 그렇죠. 바로 로얄 자이언트가 들어왔기 때문에 좀 맞아야 되거든요. 조금 바바리안 소환하는데, 어? 어, 이거는 오히려 괜찮은 것 같은데요? 글쎄요. 빙결 마법. 아무튼 이제 빙결 마법이 뭐가 있는지 알았다. 일단은 엘릭서를 최대한 좀 불려봅시다. 상대 고블린. 자, 이거 도박이에요. 지금 나오겠죠? 나올 줄은 알고 있었어요. 이제 그럼 어, 상대 쌍전설. 쌍전설. 쌍전설 들어오는 거 잘 막아야 되거든요. 괜찮아요. 그래도 지금 엘릭서를 엄청난 이득을 보고 있어서 왼쪽 타워가 좀 많이 나가긴 했는데 엘릭서 거의 뭐 공장장이죠. 음, 제가 볼 때는 매직하나 소환해야 될 것 같아요. 광고 어그로 하나 끌어봅시다. 어우, 이거 마법. 해나 꺼냈고요. 로얄 자이언트를 대비를 해야 되는데 반사경으로 한번 대비를 좀 해야 될 것 같네요. 어, 반사경 대비 안 해도 되는데. 자, 자이언트 들어갑니다. 이제 바바리안 하나. 자, 이거는 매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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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블 매직 fireball fireball.
좋아요. 더블 매직, 지금 트리플 매직 됐고, 아, 방금 조금 아쉽다. 자이언트 하나 더 넣고 magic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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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riple magic. 좋아요. 정신과가 매직 매직 이거 쓰리 크라운 쓰리 크라운 한다. 매직 매직. 자, 매직을 외친 이유가, 와, 마법사가 미쳤네. 이유가 뭐예요? 매직 가자, 매직 매직. <laughs> 와, 반사경의 힘이다. 이렇게 해서 매직 매직. 아, 기가 막혔죠? 자, 한 번 더 해보도록 하죠. 음. 일단 엘릭서 정제소가 없는데 이렇게 된다면 어, 뭐 얼음 마법사 하나 던져보죠. 어떻게 나오는지. 예. 이거 그냥 광부 업으로 파이어볼 고블린도 좀 맞아주고. 자, 엘릭서로 가겠습니다. 상대가 어떻게 나오는지 좀 봐야 되는데 고블린 썼다는 거는 딱히 할 게 없다는 거거든요. 그럼 엘릭서 한번 더 갈게요. 여기서 이제 로얄 자이언트 나오면 조금 아프긴 한데 바바리안이 딱 돼서 상관없습니다. 자, 앞으로 이제 princess가 있기 때문에 광부는 princess 자르는 용으로 좀 쓰는 게 가장 좋겠죠. 네. 오, 근데 이것도 광부. 오, 미니언 패거리는 아니죠. 이건 이제 마법사를 소환할 수는 좋겠지만 소환할 수가 없었기 때문에 아, 좀
Showtime!
Magic fireball. 하지만 이제 정제소가 펌핑이 엄청나게 되어 있기 때문에 princess 있기 때문에 광부 좀 아껴요. 이렇게 되면 자이언트 하나 소환하고 집에 이제 princess 하나 따러 가야죠.
Bullseye.
바바리안. 최대한 이거는 자, 마법사 가는데 각이거든요 이거. 매직 매직. 탱크 광부가 들어가야 되는데 일단은 들어가고요.
빼는 몸이 없어. 그냥은 아니다. 그냥 아니다. 바바리안을 빨리 잡아야 돼요. 아, 제발! 한 대까지 괜찮아요. 오케이. 이거 역작 이용합니다. 파워키리는 무조건 방수 어그로 주고 매직, 매직 이게 장난 아니거든요. Fireball, fireball, magic, magic. 가자, 가자. 복사, 복사. 얼마 없다 쿨이 좋다. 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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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라. Magic, magic, magic. 좋았어요. 이것이 바로 법사의 힘이다. 와우. 자, 어떠셨나요? 아, 오늘은 뭐, 어, 지금 두 판 내리 이겼는데 그만큼 매직, 매직이 강력했다. 어, 라고 좀 볼 수가 있겠죠. 아무래도 이제 이 법사, 법사가 두 개가 뭉치면 굉장히 강해질 수 있다는 것을 조금 보여주는 판이 아니었나 싶습니다. 자, 다음에도 더 재밌는, 음, 업그레이드 버전, 그리고 많은 댓글들이 지금 있는데요. 그것들을 다 한 후에 재밌는 순서, 그리고 여러분들이 의견을 잘 써주신 순서, 그리고 구독했다고 하는 사람, 좋아요 했다고 하는 사람 위주로 꾹꾹꾹 눌러주시면 제가 그 덱을 위주로 플레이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무한 마법사 덱 재밌으셨나요? 촤, 촤. <laughs> 이거 어디서 많이 기억나지 않으신가요? 이건 이제 파파독 선수가 어 이제 리액션을 했던 건데 좀 따라해 봤고요. 그만큼 매직 그리고 차차가 강했다라는 것을 좀 보여주는 덱이었습니다. 자, 앞으로도 더 재밌는 컨셉으로 찾아올 것을 약속드리면서 여러분들 좋아요와 구독하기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